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급하게 진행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성격과 취향을 잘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과식이나 과음을 피하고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열심히 일하지 마시고 쉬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에 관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이 넘치는 날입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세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마시고 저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조화롭고 평화로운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을 아껴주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검진을 받거나 건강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열정적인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을 표현해 보세요. 상대방도 당신에게 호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활력이 넘치는 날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도전적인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실력과 경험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신비로운 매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으니 주변에 관심을 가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인 안정이 필요한 날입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해보거나 친구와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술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창작활동이나 예술 관련 투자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조심스러운 태도가 좋은 날입니다. 상대방에게 너무 강하게 다가가지 마시고 서서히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목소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크게 말하지 마시고 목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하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진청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충성스러운 태도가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지와 응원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음에 노출되지 않고 귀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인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안주하지 마시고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다정하고 부드러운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상대방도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넉넉한 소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낭비하지 마시고 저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유로운 분위기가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여행이나 모험을 즐겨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체력이 좋은 날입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적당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성공적인 거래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신만만해지지 마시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솔직하고 직설적인 표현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옷차림에 신경을 쓰고 감기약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소한 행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복권이나 경품에 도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미있고 활기찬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음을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식욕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식을 피하고 과일이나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날입니다. 사업이나 투자에 관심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